가죽김치 담으려고 이거 땁니다. 가죽이 벌써 이만큼 자랐네요. 그래서 오늘 이거 따서 가죽김치. 아, 너무 높다. 와, 저것도 따야 되겠네. 어느새 가죽이 이리 컸구만요. 요거는 좀 어린데 어린 거 땄어.
가죽을 살짝 씻었어. 깨끗이 씻었어. 소금에 간치려고 합니다. 가죽이 첫물이라서 정말 보들보들 해가지고 어, 그래도 향은 나네요. 엄청 보드라운데 보드라워도 일단은 소금을 살짝 쳐놓겠습니다. 너무 보드라워서 진짜 향이 날란가 모르겠는데 향은 살짝 나는데 그래도 요럴 때가 가장 맛있을 것 같아 가지고. 가죽도 저 텃밭 밖에 담장이 없으니까 지나가시는 분들이 어, 빨리 안 따니까 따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원래는 잽싸게 땄습니다. 잽싸게 따가지고 이렇게 어, 진짜 요 한 줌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살짝 절여가지고 약간 꼬들해지면은 하겠습니다.
어, 김장 양념이 있었어. 여기에 이제 마늘 넣고 어, 양파 액기스랑 또 요거는 파프리카, 여기에다가 젓갈 넣고 파프리카랑 같이 넣어서 갈았어요. 어, 파프리카가 있어가지고 어, 사과 액기스랑 제가 섞어서 여기에 어, 같이 섞었습니다. 여기다가 고춧가루 조금만 더 넣을게요. 고춧가루가 너무 없으면은 뭐 이 가죽 자체가 좀 끈기 때문에 색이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넣고
제가 칼 써는 솜씨가 제일 없어요. <laughs> 제일 없어가지고 어머님이 계실 때는 항상 썰어 주셨는데 어, 이제는 이렇게 못내미로 썰어서 그냥 쓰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제가 사과 액기스거든요. 어, 조금 더 넣어볼게요. 그리고 통깨. 여기에 양파청도 넣었어요. 설탕은 전혀 안 들어가고 어, 김장 때 했는 양념 녹였어. 이렇게 모자르면 더 넣으려고 했는데 이걸로 충분하겠네요. 그래가지고 가죽을 섞어 보겠습니다. 가죽을 제가 절여 놓았더니만 물이 조금 나왔어요. 조금 깨끗이 씻어서 소금에 절였기 때문에 물엿이나 설탕은 안 넣고 청으로만 넣었기 때문에 당도가 어떨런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비벼볼게요. 집 밭에 닦는 거라서 양이 얼마 안 돼요. 그런데 조금씩 이렇게 해 먹으니까 맛이 괜찮더라고요. 가죽은 양념이 적으면 맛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양념이 그렇게 많지는 않군요. 옛날에는 이 가죽 향이 너무 싫어가지고 안 좋아했는데 지금은 그 향 때문에 또 먹게 되네요. <laughs> 나이가 드니까. 일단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가죽김치 원래도 담아보았습니다.